빨리 여우사이 끝났으면 좋겠다.
오늘을 위해 한 달을 저희는 준비했습니다.
드라마를 아시나요?
너무나 우리 순장님들이 수고가 많았습니다.
그 드라마 오에스티 중에
오늘은 여우사이가 있는 날입니다. 여우사이는 여기 우리 사랑 이야기의 줄임말로 내 주위에 소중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초청하는 날입니다. 이번 컨셉은 새롭게 하소서를 패러디했습니다. 자신이 가진 복음을 자연스럽게 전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. 한 달 동안 준비했습니다. 초청할 친구들을 확인하고 기도를 저희는 심었습니다. 당연히 오늘 당일 약속을 취소한 친구들이 있었지만 예수님을 전하는 과정에 쉬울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 경남대 기독교수에서 후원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떻게 금식 때문에 밥을 못 먹는데 어- 소감이 어떠신가요?
너무 감사하네요.
그쵸, 감사하죠. 그쵸, 그쵸. 그럼 저희 밥 먹고 오겠습니다. <laughs>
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. 네, 한번 다 같이 한번 따라 불러봤는데 가사 하나하나가 우리 마음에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.
사람들에게 한번 사랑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나요?
네, 뭐, 뭐 <clears throat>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얘기를 하나 해볼게요. 옛날에 <clears throat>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그 개미떼를 봤대요. 개미떼를 봤는데 개미떼가 이제 가고 있는 방향이 그대로 가게 되면은 낭떠러지였단 말이죠. 그러면 이대로 놔두게 되면은 얘네가 떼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데, 그래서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생각하다가 이 사람이 생각한 게, 아, 직접 개미가 돼서 알려주지 않으면은 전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다라고 생각하게 된 거죠. 네, 그래서 음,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혹시?
맞아요.
예수님인가?
새 친구들 혹시 이 사람은 누구인 것 같나요? 아, 저 아니고 지금 제가 비유로 말씀드린 이 사람은 예수님입니다. 예수님. 예수님은 하나님 아들이신데 그러실 필요가 없는데 이 상황을 보면서 사람들이 사랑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걸 전혀 모르고 잘못된 길로 가고 있습니다. 음, 내가 직접 사람이 돼서 너에게 찾아가신 거죠. 그래서 그래서 음, 이거에 관련된 노래를 하나 불러드리려고 하는데요. 혹시 다들 그 드라마 오에스티 아니 그 뭐야 그 사람이 어, 우리한테 얘기한다라고 생각하고 한번 이, 이 노래를 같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세상과 다른 눈으로 나를 사랑하는, 세상과 다른 마음으로 나를 사랑하는 그런 그대가 나는 정말 좋다. 음, 나를 안아주려 하는 그대 그 품이 나를 잠재우고 나를 쉬게 한다. 위로하려 하지 않는 그대 모습이 나에게 큰 위로였다. 나의 어제에 그대가 있고 나의 오늘에 그대가 있고 나의 내일에 그대가 있다. 그댄 나의 미래다.
또 어떻게 하시는지에 대해서 나누고 싶어가지고 이런 시간을 가졌습니다. 어, 저희 씨씨씨는 일 년에 한 번 이제 이런 시기에 여우사이를 하고 오늘 이 자리를 한 번 오신 분도 계시지만 두세 번 오신 분들도 계세요.
환영합니다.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.
경남대 여우사이가 잘 마무리했습니다. 우리 학생들이 학과에서 정말 사랑하는 친구들을 데려왔어요. 이십 대 가장 아름다운 나이에 아름다운 만남. 오늘 또 하나의 감사를 간직해 봅니다. 그리고 우리 친구가 정말 수고 많았어요.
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.
저는 영상.
하나님의 은혜가
장난감은 사줄 필요가 없어요.
<laughs>
길 가다가 낙엽 하나 주워주면 이렇게 잘 노는데.
네모 스낵입니다. 하나님의 사랑이.